8번 봐. 얘네 둘이 합동이 되려면 지금 현재는 합동이라고 볼 수가 없죠. 네. 그림 얘가 49도고 얘가 51도면 어떡할 거야. 그죠? 아직은 합동이 아닌데 합동이 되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냐 이거지. 기역. AB가 D이면 AB가 얘랑 얘가 D이면 무슨 합동? SAS 합동 맞죠? 두 번째, AC가 DF이면 AC가 얘랑 얘랑 DF이면 얘는 뭐야? 아무것도 아니지? 껴있는 각이 아니니까 니은은 찍, 디귿. A하고 D가 같다면, 각 A하고 각 D가 같다면, 선생님 그랬죠? 자, 이거 지금 주어진 상태에서 A, 이 각을 두 개 같으면 당연히 이 각도 같은 거지. 그죠? 그래서 뭐야? ASA 합동이 되는 거지. 그래서 답이 오후, 디귿 맞네. 그죠? 리을. 각 C가, 자, 이제 여기다 각 C가 각 F가 같으면 뭐야? 당연히 이건 ASA 합동이지. 맞아. 그죠? 리을 맞고요. 미음 뭐라고 써 있어? AB가 D이고, AB하고 D가 같고요. AC가 DF이면, AC가 DF이면, 요거랑 요거랑 같으면, 뭐라고요? 얘는 SSS 합동도 되고, 또 뭐라고? 그렇죠. SAS 합동도 되고, 다 되는 거죠? 그래서 미음도 맞고, 그래서 뭐라고? 기역, 디귿, 리을, 미음 다 맞네. 그래서?